오케이, 오케이.
가슴을 딱 들고.
된 거? 오케이, 됐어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됐어, 됐어. 가자, 가자, 가자!
어, 뭐야 이거, 뭐야 이거.
<laughs> 내가 하나 깔아봤어. 이건 뭐지? 빨리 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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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서. 빨리 서, 빨리 서, 빨리 서. 준비됐어? 아, 얼른 묶으세요. 시작해? 오케이. 에헤이. 오! 코너킥, 코너킥.
이렇게 나와놨어.
골킥!
다리가 제대로 안 움직여.
어? 골킥도 불어, 다 불어. 야, 휘슬 안 했는데 공 차면 경고 줄 거야. <laughs> 휘슬 안 했는데 공 차면. 오케이, go go!
나이스 덕구야 오른발. 오! 성공했네.
골킥!
지금 뛰게 해야 돼.
승우야, 5분 뛰고 힘들어해. 오.
오, 빨판 드리블, 빨판 드리블.
야, 야, 절대 절대. 생각해보고 타이머 안 돌리고 있었어. 타이머.
그냥 대충 해.
아니, 그러니까 대충 12분으로 13분 13분으로 돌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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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빼빼빼빼. 다리가 짧.
<laughs>
허공을 가르는 그의 발.
야, 토트넘 팬 하네. 아, 알리야?
야, 어디까지 가, 어디까지 가, 공.
내가 안 굴렸어.
시작한 거야? 아, 그래? 맞아? <laughs> 아웃, 아웃!
핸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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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핸들.
야 근데 적극 뛰어, 적극 뛰어.
젖꼭지라고?
아 근데 여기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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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어.
젖꼭지가 여기다.
안 다였어도 우리 볼이지.
간다.
야, 아 미안해.
오! 성공했네.
우와.
슈팅. 바닥에 막 뛰어오르면서 지금 어머니 있어가지고 더 잘 된다.
야, 왜 받아? 야!
너가 살릴 줄 알았어.
승훈의 팀 일로 오세요.
오케이.
휘슬 안 했는데 차면 경고인데! <laughs> 우와!
와.
저기요, 이상원 씨, 휘슬 안 했는데 차면 경고라 했죠, 제가. <laughs>
그건 만들어야 돼 이거.
찍고 차 그냥, 그냥 찍고 차 그냥 슈팅 앞으로 돼.
오케이, 오케이.
쏘리.
아웃.
아, 너무 좁다 여기 뒤에 차기가.
그건 맞죠? 찍어, 찍어, 찍어. 중요한 보여줘야지.
됐다.
어, 엄기범! 보여주나? 어! 아, 골킥!
너 뭐해? 너 가봐. 너 가라고.
야, 너야, 너야.
너라고.
야, 왜 써, 일로 와.
실패띠. 오케이. 실패띠.
전방 압박.
난 맞아도 몰라.
<laughs> 다 쫄았다.
은총이 머리 누르지 마.
나 줄 사람이 없어.
야, 이거 누구야?
야, 너 일로 와.
나이스. 아, 나이스.
오!
나이스. 쟤네 볼이구나.
아웃, 아웃!
야, 이 새끼야.
일로.
어. 나이스.
노아웃, 노아웃!
와. 주세요.
기범씨, 기범씨.
포커.
거기가 낫지 않아? 그렇게 되고.
오, 다행이다. 오, 공길이야.
저기, 제 이름 뭐지? 엄상원.
아, 뭐야.
아, 나이스 트레.
<laughs>
이게 뭐야?
야, 저거 존나 집중 안 되죠.
찍고차, 찍고차.
뭐하는데? 뭐하는데 와 이러는 거야? 물병 세우기. 자, 생각 내려가. 너 내려가.
연속으로. 연속으로.
어, 연속 물병 세우기.
보여주냐? 보여주냐?
물병 3일 압수. <laughs> 오, 야, 핸들 아니야?
아니야.
이겨 미친.
야, 너무 잘해.
내가 referee긴 한데 잘 안 보여. <laughs> 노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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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골.
야, 너 뭐야?
안 다이네.
자신감 있게?
아웃, 거기, 거기. 승우 있는 거기 아웃.
자신 있게.
빨리.
뭐야? 우리 거 아니야?
야, 승우 거야, 승우 거.
우리 거야.
아, 너네 거야?
승우 거야, 승우 거.
딱 서, 딱 서. 오냐 딱 서.
민영 나이스였어.
Thanks.
한 바퀴 더 돌아야 되는데?
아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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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끼. 잠깐만, 근데 서 지네?
그럼 바로 그냥? 지됐니? 선생님 사고 쳤어요.
야, 물병 압수, 물병 갖고 와. 물병 갖고 와.
안돼.
압수, 압수, 압수.
하나 더 있어. 이걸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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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이거 와야지. 야, 이걸로
오우.
걷어내.
<laughs>
아, 진작에
어, 먼저 나갔어, 먼저 나갔어. 요한 서치 먼저 나갔어.
한번 살려봐.
야, 할 수 있다.
아웃, 아웃.
아, 이게 이렇게 되는.
성공할 때까지. 아이, 감 잡았어.
꼴각이다.
운동 성공할 때까지. 다 찍어줬는데? 운동 성공할 때까지. 짧게 할까? 뒤에 간다.
조심.
나이스.
어, 무릎이다.
골!
엉기 형 내려가. 아, 오케이.
아, 승우.
야, 비보 어디가?
아니.
꾸리하네.
아,
잘가, 잘가. 야, 아니.
반대로
아니. 뭐 이거 왜 안 열려? 야, 어딨어? 원영돈! 원영돈 문 열어!
반대로 안 해.
아니야, 저 경첩 봐봐. 안쪽으로 여는 건데?
네,
바로 체크 그냥?
야, 이거 아니야, 이거?
이거 아니야? 이거 풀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짠.
아이씨.
이거 아니야?
이거잖아. 조심히 가.
네.
빠이.
오케이.
그냥 계속 여기.
왜 공 올렸어? <laughs>
시작.
싫어!
아, 나 힘 센가 봐.
어? 그럴 리가.
너무 힘이 들어갔나 봐.
<laughs> 그래, 그래, 임마.
정확도가 떨어지나 봐.
<laughs>
이게 맞지.
정확도가 떨어지나 봐. 이게 맞지. 뭘 봐줘?
오케이, 오케이. 원투 패스 좋아.
필?
민혁 어디 있어?
야, 어디다 줘?
민혁 거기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
나도 막아.
아니, 왜 안 와!
와! 야, 한손 막는 게 아니라 맞는데, 그냥. <laughs> 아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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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. 저 그림자 있는데, 아웃.
왜 잡아? 내려와.
너 열심히 하라.
오, 까비. 우리 한 명 빠졌으니까 한 명 더 하는 사람. 아, 모르겠네.
<laughs> 뭐야.
오, 계속 해야 돼 이거. 뭘 그렇게 봐. 간다. 나 치킨으로 성공해줄게.
야, 눈부셔서 안 보였는데 누구 거냐? <laughs>
근데 누구 거에? 몇 분 남음?
1분 24초.
나이스. 천천히. 이런 씨.
야, 승아 없어서 안 들어갔어. 아웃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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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웃.
빨리 빨리.
키퍼의 민영.
찍어, 찍어, 찍고 차, 찍고 차.
야, 이 새끼야.
때려 때려.
막아 막아.
시야방이 시야방이 시야방이.
나이스.
종현이 발 너무 높아요.
오케이.
넣어야 돼.
오비기밥!
아, 쟤 약간 불안했다.
야,
야, 홍기 형 약간 불안했어.
<laughs>
볼게 상훈 볼게.
25초.
1대1이야.
나도.
오케이, 기다려, 기다려. 기범이 신발끈. 오케이, 오케이. 20초. 20초.
나이스.
거기, 거기 찍고 차세요.
내가 너 참.
형주 다음 우리 팀이야.
오케이.
뒤에 없다 아무도.
야, 라스트다, 상훈아. 가자, 이중현! 끝!
GG.
추워.
열심히 하소.
오케이. 야, referee 할 사람 referee!
야, 우리 골 넣으면 에이 골 넣었네.
하나 못할 것 같거든.
야, 나 필드다. 에이 골 넣었네.
야, 키퍼 누가 해? 키퍼 내가 할게, 그럼.
너 형주 들어갈래?
어? 나 여기 팀인데?
너 여기 팀이야?
어.
그래? 요한.